땅이 살아나는 신비한 과정. 토경 마스터 솔루션은 단순한 퇴비를 넘어 흙의 물리적, 생물학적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켜 작물이 자라기 최적의 환경을 만듭니다. 혁신적인 스펀지 토양 구조 형성. 호기성 발효 톱밥 알갱이들이 흙 속에서 유기물과 결합하며 미세한 공극을 만들어냅니다. 이 다공성 구조는 뿌리가 숨쉬고 자랄 수 있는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며 딱딱하게 굳은 땅을 부드러운 스펀지처럼 변화시켜 작물 뿌리가 최대 1.5배 더 깊고 넓게 뻗어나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영양분 흡수율을 획기적으로 높여줍니다. 뛰어난 수분 자동 조절 능력. 톱밥 퇴비는 마치 거대한 천연 저수지처럼 자체 무게의 5배에 달하는 물을 흡수하고 저장합니다. 가뭄 시에는 저장된 수분을 작물에 천천히 공급하여 가뭄 피해를 30% 이상 경감시키며 장마나 폭우 시에는 과잉 수분을 빠르게 배출하여 뿌리 침수를 방지하고 산소 부족으로 인한 뿌리 썩음을 원천 차단합니다. 이로써 예측 불가능한 기후 변화에 대한 농지의 회복 탄력성이 강화됩니다. 10년 이상 지속되는 경제적 효과. 토경 마스터 솔루션은 일반 퇴비와 차원이 다른 혁신적인 경제적 가치를 제공합니다. 단 한 번의 시공으로 농부님의 지갑을 두둑하게 만들고 지속 가능한 농업의 굳건한 기반을 다집니다. 퇴비 재구매 불필요. 한 번의 사용으로 10년 이상 토양 개선 효과가 지속되어 매년 비료와 퇴비를 구매하는 번거로움과 비용을 완전히 해소합니다. 화학비료 최대 30% 절감. 토양의 비옥도가 자연적으로 향상되어 화학비료 사용량이 기존 대비 최대 30%까지 절감됩니다. 이는 농자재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 농가 수익을 직접적으로 증가시킵니다. 평균 수확량 25% 증대. 뿌리 활착 및 영양분 흡수율이 월등히 좋아져 작물의 생육이 건강해지고 일반적인 작물 기준 평균 수확량이 25% 이상 증가하여 높은 소득 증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토경 마스터 솔루션은 매년 반복되는 비료 및 퇴비 구매와 시비 노동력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뿐만 아니라 안정적이고 높은 품질의 수확량으로 농가 소득을 크게 증대시켜 장기적인 성공을 보장합니다. 이제 토경 마스터 솔루션으로 풍요로운 농사의 미래를 시작하세요. 힘들었던 지난 농사는 잊고 토경 마스터 솔루션으로 땅의 힘을 되찾아 풍요로운 미래를 준비하십시오. 이 혁신적인 솔루션은 단 한 번의 시비로 10년 이상 지속되는 효과를 제공하여 매년 비료 및 퇴비 재구매 부담을 없애고 강화된 보수력과 배수력으로 가뭄과 폭우에도 작물 스트레스를 최소화합니다. 또한 평균 25% 이상의 수확량 증대와 화학비료 최대 30% 절감으로 농가 수익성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토경 마스터가 농부님의 땀과 노력을 더 큰 결실로 보답해 드릴 것입니다.